쿠폰, 장바구니, 마일리지 등에 대해서 리마인드하여 매출 향상을 꾀할 수 있는 SMS, 이메일, 고객 리마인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리마인드 공용 콘텐츠 설정에서는 문자가 발송될 때 주소를 짧게 변환하여 보낼 수 있습니다. 원래 주소로 발송하게 되면 주소가 너무 길기 때문에 문자 내용이 길어지게 되며 문자를 받는 사람도 불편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. 비틀리를 이용하면 문자가 발송될 때 짧은 주소로 변환하여 보낼 수 있습니다. 상품명이 긴 경우 글자 수를 제한할 수도 있습니다. 리마인드 종류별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. 이번 주 만료되는 쿠폰 할인 알림을 선택하면 사용 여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만료되는 쿠폰을 해당 주 월요일 몇 시경에 발송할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발송할 문자의 내용을 편집할 수 있습니다. 단, SMS 발송 여부를 변경할 수는 없습니다. 이메일 내용을 편집할 수 있습니다. 발송 여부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. 장바구니 wishlist 상품 알림에 대해서 설정할 수 있습니다. 발송 조건, 즉 상품을 마지막으로 장바구니에 또는 wishlist에 담은 날짜로부터 언제 발송할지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.
소멸 예정 마일리지에 대한 알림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회원가입, 즐겨찾기, 게시글 작성, 상품 구매 등 다양한 영역에서 마일리지를 제공하고 유효기간을 설정할 수 있는데, 이렇게 쌓인 마일리지의 유효기간이 소멸될 때 고객에게 알림을 줄 수 있습니다. 타임세일 상품 판매 종료 알림에 대해서 알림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즉, 프로모션 쿠폰, 단독 이벤트의 상품을 고객이 장바구니에 담은 다음 이벤트가 종료될 때 문자로 알림을 주도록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상품 리뷰 작성 유도 알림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상품이 배송 완료된 후에 고객에게 리뷰 작성을 유도를 위한 알림을 보낼 수 있습니다. 생일 축하와 기념일 축하 알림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회원가입 시 입력 항목에 생일 및 기념일에 대한 정보가 입력되어야 하고 생일 및 기념일 쿠폰을 생성한 경우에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리마인드 SMS 발송 내역에서는 발송된 리마인드 문자에 대한 발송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리마인드 이메일 발송 내역에서는 발송된 리마인드 이메일에 대한 발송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리마인드 유입 통계에서는 리마인드 알림을 통해서 고객의 접속, 로그인, 구매 등의 작업을 진행한 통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를 참고로 하여 리마인드에 대한 효과를 확인해보고 사용 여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